안녕하세요. 스마트공입니다. 오늘은 쥐에 관한 재미있는 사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쥐는 뛰어난 기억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쥐는 인상적인 공간 기억력을 가지고 있으며 몇 달이 지난 후에도 물체의 위치와 경로를 기억할 수 있습니다. 생쥐는 사회적 동물입니다. 생쥐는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매우 사회적인 동물이며 그룹 생활을 즐깁니다. 그들은 서로 소통하기 위해 다양한 발성과 몸짓 언어를 사용합니다. 생쥐는 노는 것을 좋아합니다. 생쥐는 매우 장난스럽고 달리기, 점프 및 주변 환경 탐색을 즐깁니다. 그들은 또한 장난감 및 기타 물건을 가지고 노는 것을 즐깁니다. 생쥐는 번식률이 높습니다. 생쥐는 번식력이 뛰어나며 삼 사 주마다 최대 열네 마리의 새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생쥐 개체 수가 그렇게 빨리 증가할 수 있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생쥐는 뛰어난 등반가입니다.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생쥐는 숙련된 등반가입니다. 그들은 강한 뒷다리와 날카로운 발톱을 가지고 있어 벽이나 전선과 같은 수직 표면을 쉽게 확장할 수 있습니다. 생쥐는 다양한 발성 레퍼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생쥐는 사회적인 동물일 뿐만 아니라 매우 발성적입니다. 그들은 인간의 청력 범위를 넘어서는 초음파 발성을 포함하여 다양한 소리를 생성합니다. 이러한 초음파 발성은 생쥐 사이의 의사소통 수단으로 사용됩니다. 생쥐는 놀라운 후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쥐는 고도로 발달된 후각을 가지고 있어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합니다. 그들은 후각을 사용하여 음식을 찾고 영역을 식별하고 심지어 다른 생쥐를 인식합니다. 마우스는 과학 연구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마우스는 인간과 유전적으로 유사하고 비교적 짧은 생식 주기로 인해 과학 연구에 광범위하게 사용됩니다. 그들은 유전학, 의학 및 신경, 과학을 포함한 다양한 분야에서 수많은 과학적 돌파구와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좋은 정보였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